안녕하세요. 하서원의 사주 이야기의 하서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밌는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아도취라는 게 있잖아요. 스스로 과하게 도가 넘치게 좀 취해서 자기가 좀 특별한 인물이다 라고 여기는 것들을 육신의 상생식의 구조에서 간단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육신의 상생식의 구조는 간단하게 재생관이라든지 관인, 인일간, 일간식상, 그 다음에 식상생재의 보통 5개의 내용이 있는데, 이런 상생식이 평범하지 않고 지나치게 과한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내용들은 과한지 과하지 않은지는 사주 유형을 봐야 되겠지만, 오늘 하는 자아도취 유형에서는 일단 상생식이 지나쳤을 때 이들은 약간의 오버를 할 수 있는 유형으로 분류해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재생관인데, 이들은 본인 스스로가 약간 인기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유형에 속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딜 가나 자기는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자기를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를 특별히 대우해주지 않게 되면은 약간의 시기 질투 성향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는 자아도취 성향들이 약간은 오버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대접을 못 받거나 대우를 못 받게 되면은 약간의 시기 질투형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특별하고 인기가 좋기 때문에 어딜 가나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약간의 자기 오버를 할 수 있는 유형이 재생관이 지나친 유형에 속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정말 인기가 있고 특별한 사람이려면은 이 재생관이 비겁을 제하게 되면은 정말 너 특별해, 너 인기 있어 이렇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하나의 내용에 국한되시지 마시고 그 내용을 세세하게 분류하면서 이해하시면서 이 내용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관인이 오버해서 상생하는 경우, 이들은 무슨 오버를 하냐면은 모든 일을 자기가 다 책임진다. 자기가 다 책임지다 보니까 자기가 다 해결한다라고 주변에 이렇게 공언을 하죠. 요새 이제 조금 있으면 선거철 다가오는데 그렇게 되면 뭐예요? 선거 공약 남발 같은 걸 할 수 있죠. 내가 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그 후보자님 분이 관인이 지나치게 상승되시면은 아, 저분 오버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인이 정말 모든 것을 다 책임지고 다 해결하시는 역할을 하시려면은 얘는 식상을 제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관인이 지나치게 상생하게 되면 오버형이기 때문에 내가 다 해결했고 누군가 해결해 놓은 것도 자기가 말 한마디 한 유형들이 있잖아요. 말 한마디 해도 내가 다 해결했다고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오버형 중에서 약간 주변에 질타를 받을 수 있는 구설을 만들 수 있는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인일간 유형이 있는데요. 이제 인성이 일간을 잘 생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실력적인 부분, 인품적인 부분에서 남들보다 뛰어납니다. 근데 이게 지나치게 생하니까 이 부분에서 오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실력이 있고 남들보다 실력이 너무너무 뛰어나고 그리고 남들보다 인품도 훌륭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를 믿으니까 내가 통솔하면 다 따를 거야 하는 오버를 하시는 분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실질적으로 믿음이나 실력에 대해서 인품이 있어서 그분들이 지도력을 진짜 발휘하시려면은 이것들은 재성의 재화를 받으셔야지 이게 오버가 아닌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는 사람, 따르는 사람들이 생긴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일간 식상의 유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간이 식상을 잘 생하면 자기 표현이나 발표력이 좋다 이런 표현들을 하거든요. 그리고 일단 자기가 만든 물건이 특별하고 그리고 자기 몸도 좀 특별하게 이쁠 수 있는 유형에 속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오버가 되면 난 남들보다 특별한 몸매를 가졌어. 내가 만든 물건은 너무너무 탁월해. 이런 오버적인 성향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예체능계 분야에서 실력 발휘를 할 때 이런 것들이 오버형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근데 오버형으로 나타나더라도 누군가 호응을 해주려면은 관살이 이거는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살이 있게 되면 호응을 하시는 고객층이 있고 팬층이 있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오버가 오히려 먹히는 그런 유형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개그맨들 분들 보시거나 가수분들도 보시면 약간 노래에서 노래 같은 거나 어떤 그 개그 연기를 오버해서 했는데 인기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관살이 없게 되면 혼자 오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객이 없는데 혼자 오버하니까 누가 알아주지 않는 그런 오버형이 되는 거고, 관살이 있게 되면은 호응해주는 호응도가 있는 인기 있는 오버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지금 하시는 내용 중에 지나치게 상승하면 오버한다. 근데 재화를 하거나 재화를 당하는 글자가 있게 되면은 그런 것들은 오히려 오버에 대한 호응도가 훨씬 더 뛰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상생재 유형입니다. 무엇인가 내가 만든 거에 대해서 펼쳐지는 것, 그리고 내가 가진 거에 대해서 나누어주는 역할이 이런 식상생재 속에 있는데, 그들은 이게 오버가 되면 난 다 줬어. 다 주었으니까 나는 내려놓는 사람이야. 약간 이런 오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다 줬는지는 누가 있어야 되죠? 상대방이라는 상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욕심 없이 진짜 이 사람이 선행을 하고 무엇인가 기부하고 나눠줬는지 살피시게 되려면 인성이 있어서 식상생재에 대한 인성의 재화 역할을 하시게 되면 이런 정말 뭐든지 다 버리고 욕심 없는 사람들로 욕심 없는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 자아도취 재미있는 내용이죠. 근데 오버한다. 상생도 지나치면 오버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본인의 만족인 거지 누군가에게 기여하는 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의 약간의 자아도취라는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근데 지나친 상생도 이렇게 내가 가서 재화를 하거나 상대방이 와서 나를 재화하게 되면 그 오버에 대한 충분한 효과, 더 나은 사람들에게의 기쁨과 그리고 사람들의 공헌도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유형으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자기는 무엇에 자아도취를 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내 주변에 자아도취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재화된 글자가 있는데도 쓰지 못한다 그러면은 그들을 잘 또 이끌어 주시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고 그들이 나가서 용기 있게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자아도취 재미있는 내용이고 또 여러분들도 이 내용으로 한 번씩 찾아보시면서 아, 나는 이런 오버를 하는지 한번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